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차갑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가족들을 따뜻하게 비추는 그런 행복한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2월 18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35장 어저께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찬양합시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6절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31절과 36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가지고 온전히 신뢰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보내시고 나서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에 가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타고 가는 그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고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계십니다. 베드로는 물 위를 걷지만 믿음이 약해서 물에 결국은 빠지고 맙니다. 예수님과 베드로가 배에 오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합니다.
게네사렛에서 병자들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는데 예수님의 옷에 손을 믿음으로 대는 자는 다 고침을 받았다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의 공백이라는 그 말이 있습니다. 노드그렌이라는 심리학자는 참가자들에게 이렇게 실험을 했습니다. 얼음물 양동이에다가 손을 푹 담그게 하고 있다가 꺼내게 합니다. 그리고 10분 동안 그 경험과 전혀 상관없는 질문을 합니다. 그들에게. 그런데 10분 전의 차가운 감각을 기억해내고 그 고통에 대해서 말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들은 차가움에서 벗어나자 그 고통을 잘 상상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식의 공백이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인식의 공백, 이것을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적용을 하면 믿음의 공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공백이 뭘까요? 은혜와 회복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믿음이 반짝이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기억조차 하지 않고 다시 의심과 불안에 빠집니다. 수련회를 갔다든지 단기 선교를 갔다든지 또 부흥사경회를 했다든지 금식기도하러 기도원에 들어갔다든지 해서 뜨겁게 은혜를 경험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그것을 전혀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우리 사람들에게 있는데 이것을 뭐라고요? 믿음의 공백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은 때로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모험을 요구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재촉해서 이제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그 주님의 엄청난 역사를 보았던 그들이 이 순종하고 배에 타서 이제 바다를 건너가는데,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는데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건은요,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이 어떠함을 보여줍니다. 그 길은 탄탄대로가 아니라 오히려 풍랑과 십자가의 길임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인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은 여러분 보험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험입니다. 보험에 가입하듯이 예수님을 내 삶의 안전장치로 삼으려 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모험이기 때문에 연단과 인내의 고달픈 과정을 따릅니다. 성도는요, 풍랑이 일어도 주님이 동행해 주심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영적 모험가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은 영적 파괴력이 있는데 큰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전복될 위기에 처하자 제자들이 두려워 벌벌 떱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결국 제자들은요, 조금 전에 있었던 예수님의 그 엄청난 사건들은 아주 잊어버린 겁니다. 예수님을 보고도 유령이라면서 비명을 지릅니다. 두려움은요, 예수님을 유령으로 착각하게 할 정도로 제자들이 영적 분별력과 판단력을 마비시켜버립니다. 그런데 게네사렛 사람들은 곧바로 예수님을 알아보고 몰려들었다는 것을 보면 참 아이러니하죠. 인간의 삶에서 두려움은 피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문제가 엄청나다 크다고 느껴질 때 주님의 그 능력은 자꾸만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보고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본다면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풍랑이 이는 고난의 바다를 건널 때 우리를 향해서 걸어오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의지함으로 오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외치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늘 고백해야 돼요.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 개인과 자녀들에게 오늘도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우리 연약한 성도님들, 여러분 연약한 육신이 회복되고 영적으로 강건해져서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기쁨을 누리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홍 집사님과 또 미영자매, 우리 윤정자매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 또 연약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미국과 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할 겁니다. 정부와 정치인들이 또 대통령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나 혼자가 아닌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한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제가 먼저 기도한 후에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면 두려움을 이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제자들은 그렇게 엄청난 기적의 사건의 현장에 있었으면서도 결국은 어려움을 다른 또 어려움을 당하자 그들은 예수님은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가까이 오시는 그 예수님을 유령으로 보고 놀라는 그 자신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이 그렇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성령 충만하여서 정말 기쁨과 헌신의 모습으로 살아오다가 또 어떤 일을 만나면 까마득하게 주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때가 많은 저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고백하는 이 모든 성도들이 오늘도 주님 안에서 그의 가정들과 또 개인들 그리고 우리 가정의 자녀들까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저희들과 함께 임마누엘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우리 연약한 성도들의 믿음, 연약한 육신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홍성교 집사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미영자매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 윤정자매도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 이영래 권사님 함께 하여 주시고 또 우리 김찬남 권사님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 최정규 집사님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뿐만 아니라 우리 정경의 사모를 지켜주시고 부족한 종을 지켜주셔서 아버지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육신적으로도 건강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미국과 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들이, 대통령들이, 정부의 고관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정말 백성들을 섬기는 귀한 그 사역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합니다. 정말 우리 오늘도 입술로 우리 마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나 혼자가 아닌 예수님과 함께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기쁨으로 행복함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